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다 아는 단어들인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분명히 공부는 했는데 원어민 앞에 서면 머리가 하얘져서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난 영어 배우기에는 좀 나이가 이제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이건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이때까지 해온 영어 공부 방법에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랫동안 영어 공부를 해왔지만 영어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와 가장 영어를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여기 십 년차 영어 강사이신 켈리쌤과 세계 언어학자들의 데이터와 근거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ll be giving everyone a free P D F of our custom orders episode along with the M P three file that goes along with it.
꼭 끝까지 이 영상 시청하시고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영어 실력이 빨리 늘려면 영어를 언어로서 영어답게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이때까지 시험을 치거나 단어를 암기하거나 문법을 공부하면서 영어라는 언어를 지식처럼 학습을 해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는 이 실전 상황에서 빨리빨리 영어가 인출되지 않습니다.
You need to learn English naturally in real life setting, not just from textbooks.
한글 문장을 머릿속에서 영어로 번역을 해서 나오려고 하다 보니까 인출하는데 너무 속도가 느린 겁니다. 비유를 하자면 유에스비를 꽂아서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뭐 가져오는 어떤 느낌이랄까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I'll do an iced latte.
I'll do an oat milk one, please. I'll do a bowl with chicken. I'll do a large, please.
미국에서 커피나 뭐 식당에서 음식 같은 걸 주문할 때 켈리쌤이 방금 말한 것처럼 I'll do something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늘 알고 있는 do라는 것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완전 원어민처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It's so commonly used in the U S.
한국어에서도 이렇게 하잖아요. 어, 나 카페라떼 할게, 뭐 아로 할게. 켈리는 거의 매일 쓰는 것 같고,
<laughs> When I watch our videos back, I'm like, wow, I do say this a lot.
이런 거는 전혀 외우지 않아도 아주 쉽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겠죠.
For here or to go.
Is it gonna be for here or to go? Will you be eating here or to go?
이것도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좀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나는 테이크아웃 정도를 알고 갔다 보니까 here는 여기서 먹겠다고, to go는 이거 들고 이제 간다라는 거니까 포장이 되는 거죠. 너무나 심플하게 이 상황을 언어로 표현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영어의 재미있는 부분이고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인 것 같거든요. 외우면서 익히지 않아도 흡수한다고 할까요? 습득을 하면은 빨리빨리 인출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You can say take out or take away, but I definitely hear to go the most in the U S.
이런 식으로 영어를 언어로서 영어답게 배우면 영어를 훨씬 더 빠르게 인출할 수 있고 재미있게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제이 외국어를 배울 때 그 학습자가 해당 언어로 사고를 했을 때 더 빠르게 반응 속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영어라는 언어로 사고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나중에 listening을 할 때도 영어로서 내가 흡수하고 외국인과 딱 마주쳤을 때 바로바로 대응을 하면서 교감을 하는 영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맥락적 인풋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건지 바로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Let's make the light Context is so important when learning phrases like these because if you look at all of the words separately, make the light, you might know all three of those words, what they mean. But when you put it together, it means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
어, make the light, 빛을 만들단가? 이 상황을 보시면은 켈리가 길을 건너고 있는데 켈리가 점점 빨라지잖아요?
빨리 빨리, let's make the light.
이 상황과 소리와 메시지와 이런 것들을 같이 알게 되면은 아, 저런 상황에서는 길 건널 때 make the light이라고 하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영어를 영어로 배우다 라고 했는데 그거를 가장 빠르게 boost 해주는 것이 contextual한 input. 언어학자분들은 comprehensible input이라고 해서 맥락적으로 인풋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언어를 빨리 학습하는 방법이다 라고 연구 결과를 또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Another example is hop on a bus. So I can hop on a bus and go to the office.
We need to hop on the subway to get there.
Hop usually means jump. It means to get on a bus.
실제로 케임브리지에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런 구동사들을 맥락과 함께 반복 학습을 하면 기억에 장기적으로 정착될 확률이 현저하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적인 어떤 인풋을 얻기 위해서 미드로도 공부하고 shadowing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도 다 해봤거든요. 저도 프렌즈 엄청 많이 shadowing 했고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한 백 번 봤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걸 한번 외워보시면 아는데 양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외우는 게 불가능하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 내 일상과 맞는 상황을 찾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쿵푸 팬더를 엄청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일상생활에서 쓸 게 없어.
Or something.
Shifu taught you well.
Shifu taught you well.
너희 사부가 정말 널 잘 가르쳤군. 이런 상황을 사실 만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때 내가 바로 인출할 수 있을 정도의 체화가 되어 있느냐. 그 정도로 공부를 하신 분이라면 이미 영어를 잘 하실 겁니다. 우리는 시간도 없고 바쁘고 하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인풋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It makes me really happy when subscribers tell us that something they've seen in the video comes into their head when they're in that situation.
상황이랑 같이 외우면 기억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죠. 그런 상황들을 더 자주 많이 만들기 위해서 morning routine, 주말 루틴, 출근 루틴 이런 형태로 교집합이 많은 어떤 일상들을 저희가 브이로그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환경 설정입니다. 어학연수를 가도 한국인들끼리 몰려다니고 하면 영어가 잘 늘지 않는 것처럼 환경을 영어로 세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핸드폰을 영어로 세팅하는 겁니다. 컴퓨터도 마찬가지죠. 이런 의도적인 불편함을 주면 많은 시간 동안 영어에 공짜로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좋은 자료가 너무 많잖아요. 저는 비트코인 좋아해서 다 영어로 팟캐스트 듣고 직업이 마케터라면 어떤 마케팅 구루의 팟캐스트를 틀어놓는다거나 뭐 밥 먹으면서 유튜브를 그런 것들을 본다거나 뭐 이왕이면 캘리쌤의 morning routine으로 아침을 <laughs> 맞이하시고 일할 때는 출근 루틴을 보시고 퇴근하고 와서는 저녁 루틴을 보고 주말 루틴을 보면 주말을 보내.
Okay, okay.
우리가 미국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미국에 있으면 밖에 나가면 되잖아요. 외국인들이랑 어떻게든 어, 부딪히게 되니까. 근데 우리는 한국에 있고 의식적으로 이런 것들을 세팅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 영어 자막을 켜놓고 보시면서 내가 listening이 이제 되는구나 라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 사람의 뇌가 굉장히 게을러요. 일을 최대한 안 하려고 이 설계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자막이 있으면 시선이 밑으로 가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맨날 밑에 독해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이걸 꺼놓고 내가 정말 안 들려. 아, 도대체 뭘까, 미치겠다 하면서 그때 영어를 봤을 때 실제로 이 소리라는 걸 습득을 할 수 있게 되고 뇌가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의 뇌를 땀나게 하셔야 이 언어 습득이 시작이 됩니다. 조금 pushing 하는 것 같긴 하지만 결국엔 영어 자막을 극복하셔야 된다.
That's a huge challenge, but it's like anything in life, you have to push yourself out of that comfort zone to make progress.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영어가 정말 빨리 늘었다는 제보를 해주시는 분들은 브이로그를 보신 다음에 그 상황에 아예 가셔가지고 혼잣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실제로 그 영어 표현들을 떠올려 보고 써먹어 보면서 체화하신 분들이 어, 영어 빨리 늘었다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 계시거든요.
For example, uh, Zachary, he likes going to the gym. So he learned certain gym phrases from that episode, such as hit the gym or do cardio. And then he filmed himself at the gym using those exact phrases. And I think that's an incredible way to learn.
인교님은 진짜 대단하신 게 shadowing을 혼자서 입 밖으로 내면서 자기가 하고 있는 동작들도 단어를 바꿔서 말해본다거나 저 사람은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And also there's a teacher that watches our videos and uses our materials, and her students have actually become fans of our video. They took the video of when I went to Costco and they all went to the grocery store and mimicked me in real life.
영상 보고 끝! 이게 아니라 그 영상의 상황으로 들어가 버려서 어, 이입을 해서 말해보는 거, 이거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영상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의 일상과 비슷한 어떤 뭐 드라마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여러분의 직업과 비슷한 어떤 유튜버가 있으실 수도 있죠. 비슷한 상황에서 똑같이 비슷하게 얘기를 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머릿속에 훨씬 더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
For example, grabbing coffee. This is a great phrase to know. Try saying it out loud. Oh, let's go grab some coffee. You wanna grab some coffee? I'm going to grab some coffee. Or take a sip. I'm gonna take a sip. Can I take a sip of your latte?
No.
Hey. <laughs> Try to just incorporate English into your daily life in small ways.
이런 경험들이 계속 쌓이시면은 어학연수를 가지 않고도 이 몰입도가 점점 올라가서 영어 학습의 능률이나 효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실제로 엠아이티에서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이 몰입, immersion에 관한 연구를 보면은 성인들이 몰입할 수 있는 환경에서 언어 학습을 진행을 했을 때 회화 능력이 그냥 문법 공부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좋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는 언어로서 체화가 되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좀 걱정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잘 까먹어, 이럴 수 있잖아요. 여기서 학습 효과를 진짜 극대화할 수 있는 팁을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이 하루, 일주일, 한 달 지나면 공부했던 것의 한 거의 뭐 대부분을 까먹는다고 합니다. 이 망각 곡선이라는 것이 이제 떨어지는 타이밍들이 있는데요. 내가 오늘 공부를 했다 하면은 그 다음날 오늘 공부한 것과 어제 공부한 것을 다시 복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는 오늘 공부한 거, 어제 공부한 거, 일주일 전에 공부한 거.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오늘 공부한 거, 어제 공부한 거, 일주일 전에 공부한 거, 한 달 전에 공부한 거. 이렇게 적절한 시점에 복습을 해주시면은 망각률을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미국 드라마나 뉴스를 가지고 공부를 할 때 어제 공부한 거 복습하고 일주일 전, 한 달 전 거까지 이렇게 한 세트로 공부를 했었었거든요. 이렇게 하면 배우신 것들을 굉장히 오랜 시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아직도 그때 배웠던 내용들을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매일매일매일 반복해서 육 개월, 일 년 정도 쌓이시면은 진짜 많은 내용들을 체화하실 수 있을 겁니다.
Everything that we've talked about today is something that we take into consideration when we make our videos and all of our materials.
저희가 미국에서 직접 찍어온 영어로 주문을 잘할 수 있는 이 에피소드에 대한 학습지와 shadowing을 할 수 있는 어, 영상과 실제 원어민 속도로 녹음한 엠피쓰리 파일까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니까요. 오늘 말씀드렸던 포인트들 꼭 잘 기억하셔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만 한 열 번 보셔도 미국에 가서 주문하는데 문제가 없다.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께서 미국 가셔가지고 이것만 그냥 한두 달 동안 보고 가가지고 스타벅스나 뭐 치폴레나 이런 데 가서 주문했는데 너무 어, 편안하고 재밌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요. 링크 타고 가시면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일 년 동안 매주 이렇게 브이로그를 어, 런칭을 했더니 그게 벌써 오십이 주가 지나서 일 년치를 공부할 수 있는 양이 되었습니다.
Seems like just yesterday.
저희 전자책을 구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구매해 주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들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일 편에서 서른 편까지의 패키지를 저희가 판매를 했었는데 그동안 많은 학습지들이 또 추가로 저희가 제작을 해서 일 편에서 오십이 편까지 일주일에 한 편씩 공부한다면 일 년을 공부하실 수 있는 이 패키지를 저희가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이 패키지는 첫 번째로 오십이 개의 영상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영상은 저희가 public하게 공개된 영상이 아니라 저희가 말씀드린 학습 방식을 활용하실 수 있게 한글 자막, 영어 자막, 그리고 무자막까지 선택하실 수 있는 세팅되어 있는 영상들을 드리고요. 그리고 영상에 있는 영어 표현들을 완전히 학습을 하기 위해서 서른 장 정도의 학습지를 각 편마다 만들어 놨습니다. 단어 공부, 표현 공부, 문장 만들기, listening 훈련, discussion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한 편당 일주일 정도 공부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세보니까 벌써 천 장이 넘어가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캘리쌤이 원어민 실제 속도로 녹음한 엠피쓰리 파일들도 오십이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한 편당 가격을 삼천구백 원에 책정을 했습니다. 한 편당 삼천구백 원이니까 이거를 곱하기 오십이를 하면은 이십만 원 가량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좀 더 저렴하고 접근 가능한 가격들을 만들기 위해서 처음 사시는 분들께는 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한 달 학원비의 반값 정도로 네, 일 년 이상을 공부할 수 있는 양이니까 고정 댓글에 무료 학습지와 영상들을 한번 보시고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저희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전자책을 통해서 공부를 하신 분들께서 미국에 가셔서 외국인들과 자신 있게 대화를 하고 외국인 친구들한테 영어 잘했다는 칭찬을 받고 이런 많은 후기들이 있으니까요. 꼭 후기들을 한번 살펴보시고 영어 공부가 한동안 정체되어 있어서 이번에 한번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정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렇게 끝내면 좀 아쉽죠. 오십이 개의 업데이트된 기념으로 어, 여러분들께 많은 할인 혜택을 또 드리려고 합니다. 이때까지는 저희가 한 개에서 서른 개까지를 팔았기 때문에 서른한 개에서 오십이 개까지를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처음 이 전자책이 나왔을 때부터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구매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한 달, 딱 한 달간은 아예 반값으로 더 낮춰가지고 삼만 구천 원에 사실 수 있게 이메일과 문자로 구매를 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렸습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 뭔가가 나올 때마다 기구매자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판매가보다 이만 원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이 한 달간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추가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secret 링크에는 일 편부터 오십이 편까지의 전체 패키지를 만 원 더 할인된 가격으로 사실 수 있는 링크도 함께 포함해서 드리니까요. 주변에 영어 공부를 새롭게 해보고 싶은 분들한테 같이 추천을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저희 무료 학습 자료 신청해 주신 분들, 카카오 채팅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이메일 뉴스레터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도 만 원이 더 할인된 이 secret 링크를 같이 보내드렸으니까요. 일 년 동안 이 공부할 수 있는 패키지를 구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가 있죠.
We made some formatting changes, so if you do print out the worksheet, you can always see the English script and the Korean script side by side. We also added Q R codes so you can easily use your phone to pull up the YouTube video. Finally, we are including a habit tracker so that you can make practicing and learning English a part of your daily routine.
공부 방법이나 사용 방법에 대한 것들도 많이 질문을 주셔서 노션 페이지에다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 넣어놨으니까요. 가이드대로 독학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 전자책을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We're always trying to do better and make these improvements so that you can learn English more conveniently and comfortably.
방금 말씀드린 업데이트들은 기존에 구매하신 분들께도 다 적용이 되는 혜택들이니까요. 다운로드 받으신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은 뭐 큐알코드라거나 스케줄표, habit tracker도 함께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추가 혜택이 또 있습니다. 저희가 리뷰를 남겨주신 분들께 추가 학습지를 또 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는 좀 순서를 맞춰서 오십삼 편은 이천이십오 년 new morning routine, 오십사 편은 new 주말 루틴, 오십오 편은 new 출근 루틴, 중요한 편들을 reward에 담아서 이렇게 무료로 드릴 수 있도록 packaging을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되게 좋은 문장들과 표현들로 구성을 했으니까요. 구매해주신 분들께서는 이 무료 혜택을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ese days, we're trying out a lot of different content like news with my dad and Mom's English with my sister. And it's been a lot of fun, but it is just the two of us, so at times it can be difficult. But thank you so much for your support and your words of encouragement.
최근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주에 한 삼 회, 많을 때는 사 회까지도 편집을 하거든요. 거의 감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영어로 삶이 변하고 있고 영어 실력이 늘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실 때마다 진짜 기분이 좋고 보람이 느껴지거든요. 이 채널을 여러분들도 같이 성장시킨다고 생각하고 관심과 구독과 좋아요 이런 것들로 도와주시면 저희한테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Thank you so much, and don't give up on your studies. You got this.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Bye.